아, 무슨 소리야? 유라? 유라! 아, 어디로 간 거지?
바라바라.
어, 가다가 갑자기 사라졌어.
바랄라.
이 시간에 저기는 왜?
반짝반짝 유라의 시선강탈! 어때?
범위랑 강도가 전보다 늘어났어.
이번엔 좀 더 올려볼게.
너무 무리하는 거 아니야? 이러다 쓰러지겠어.
지금도 충분히 쓰러질 것 같아.
그럼 좀 쉬었다 하자.
싫어. 빨리 강해져야 해. 지금으로서는 기린이 이길 수 없다고.
유라! 뭐해?
강해지고 있는 중이야.
이 시간에?
이 시간이 왜?
지금 새벽이야, 유라.
어, 혹시 나 때문에 깼어?
바라 바라 바랄라 바라.
음, 미안.
바라바.
뭐야? 왜 말을 하다 말아?
바라 바라 바라라.
음, 미안하다고. 쟤 왜 저래?
유라, 너, 너가 사과를,
이상한 거야?
어, 너한텐 좀 이상한,
뭐?
아니, 아니야. 하던 거 계속해.
연기,
응?
내가 사과하는 게 이상해?
그게 쟤네 입장에서 보면 좀 그런 것 같기도 하고. 근데 내 입장에서는 딱히 이상하지 않은 것 같기도 하거든.
뭐라는 거야. 얘 왜 말을 못해?
미안.
너 사령자 아니지?
그건 아니고.
<laughs>
이제 다 쉬었으니까 이어서 할까?
아, 맞아. 나 안 쉬려고 했는데. 두 배로 열심히 해야겠어. 유라의 슉슉 날아가는 대나무!
누구야?
무슨 일인가요?
누가 내 고기를 훔쳐먹었어?
고기?
너냐?
나 아닌데?
음.
바라.
킁킁. 킁.
빡바라.
너구나.
빡바라.
내 고기 돌려내!
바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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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라.
은혜는 무슨?
바라.
어허!
선생님,
네?
형상은 잘 있겠죠?
뭐, 그러지 않을까요?
히로가 신을 죽이러 갔다가 만나면 어떡해요?
야 임마!
어?
지금 걔 걱정할 때야?
그럼 뭐 해야 하는데?
이 신기술이 계속 너 때문에 성공 못하고 있잖아.
아, 맞다.
따라와. 오늘은 성공해야 전주할 수 있는 거야.
뭐?
뭐? 그럼 네가 잘하던가.
아,
빨리 따라와!
파멸도.
음, 확실히 생명의 신의 힘을 다룬 적이 있어서 신의 힘이랑 퇴마술은 수준급이네.
그래요?
그런데 나머지 사인검이랑 요괴의 힘은 아직 미숙해.
그럼 어떻게 해야 할까요?
사인검은 내가 좀 도와줄 수 있지만 요괴의 힘은 내가 도와줄 수 있는 부분이 아니야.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한 적임자가 있기는 한데 널 도와줄 수 있을진 모르겠다.
왜요?
얘가 좀 까다롭거든.
누구길래?
곧 만나게 될 거야. 그 전에 사인검을 제대로 다뤄야 해.
네.
사인검이 용기에 반응한다는 건 알지?
알고 있어요.
그걸 이용하면 사인검의 힘을 제대로 쓸 수 있을 거야.
용기를 이용하라고요?
응, 지금 넌 용기가 부족해. 사인검을 처음 얻었을 때의 그 느낌을 떠올려봐.
사인검을 처음 얻었을 때.
좋아, 그 느낌대로 날 날려봐.
네?
나를 날리라고. 나 정도는 날려야 히로랑 싸우지.
알겠어요. 하, 오륜, 재간서화.
아직 부족해. 조금 더 자기 자신을 믿어.
날 믿고. 오륜, 재간서화.
에, 그래, 거기서 사인검의 강도를 더 올려.
오륜, 재간서화. 괜찮으세요?
나, 난 괜찮아. 그건 그렇고 금방금방 배우네.
아, 감사합니다.
그러나 아직 한참 멀었어.
네.
자, 이제 여기를 이만 바퀴 돌아.
네?
얼른!
어, 네.
아, 아, 나, 어, 나, 더 이상은 못해. 아,
아, 이거 이거 체력이 완전 저질이네. 운동장 이천 바퀴도 못 뛰어?
으아! 으아! 대박.
저거 봐. 쟤는 벌써 삼천삼백팔십칠 바퀴째야.
아,
바라라라라라라.
도로도 뛰고 있었어?
이제 다 쉬었지? 일어나.
오늘은 그만해도 되지 않을까? 삼 초 정도 유지하는 데는 성공했잖아.
아니, 삼 초 유지해서 뭐 하려고.
어, 경치 보기?
에이,
바랄라 바라.
지팡이랑 선생님도 데려와야겠어.
왜?
다 같이 강해져야지. 형상이 돌아올 때까지 모두 특훈이야.
아, <laughs>
뭐냐? 그 힘 빠지는 웃음은.
네, 신나서.
아, 아, 다 뛰었어요.
이제 좀 쉬자.
네.
몸은 좀 어때?
어, 괜찮아요.
너가 좀 오래 배울 거라고 생각하고 데려왔는데 오늘 보니까 꽤 빨리 배우더라고. 그래서 계획을 바꾸려고.
어떡해요?
타인검을 어떻게 쓰는지는 좀 알겠지?
네.
타인검은 그 느낌대로 계속 연습하면 되고 이제 요괴의 힘을 쓰는 법을 배워야겠어.
요괴의 힘. 적임자가 있다고 하셨죠?
음,
그 적임자는 어디에 있어요?
여기.
여기요?
그래, 계속 우리와 함께 있었어.
어디에 있는 거지?
파멸대 실력이 형편없던데?
응?
이제 말을 거네.
근데 그럴 수밖에 없긴 하지. 내 파멸대를 흉내 정도 내보니까.
내 파멸도라고?
그래. 뒤야.
너는
오랜만이다, 형상.
오르투스!